네, 새해를 맞아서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좀 신나는 목소리, 삶의 희망이 되는 소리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어제 그 인류의 딸이라고, 본인은 바람의 딸이 아니고 인류의 딸이라고 말하는 일 그램의 용기 한비야 씨를 만났습니다. 오늘은 바른말 잘하시는 목사, 한나라당 윤리위원장을 지내신 갈릴리 교회 원로 목사, 그리고 안양대학교 교양학부 석좌 교수인 인명진 목사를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건강하시죠?
아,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새해 건강하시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국회의원 총선 앞두고 정치권이 참 선거구 협상도 못하고, 어, 신인들이 국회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어요.
네.
이거 어떻게 보세요? 네.
글쎄, 이제 우리가 보통 흔히 하는 말 가운데 밥값은 해야 된다 그런 말 하잖아요.
네, 네.
이름값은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이 밥값 못하면은 퇴출당하죠.
<laughs> 네. 네.
어, 어디서든지. 누가 뭐 일도 못하는 사람, 어, 제대로 일도 못하는 사람 월급 주는 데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 회사 망하고, 어, 그러죠.
네.
이 국회의원들이 밥값을 해야 되는데요.
네.
네, 이 뭐 월급도 많이 받는다는데요.
네.
또 뭐 정부에서 국가에서 어, 돈을 줘가지고 뭐 보좌관들도 많이 있고 뭐 이런데 뭐 여러 가지 혜택도 주고, 국회의원이 해야 되는 일이 뭡니까?
네. 네.
그런 월급 받고 밥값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입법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법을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근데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헌, 헌, 헌법재판소가 일 년 전에 이게 지금 선거구가 안 된다. 이 헌법에 불합치다.
네, 네. 네.
불합치 판결을 내렸거든요. 뭐 어제 그저께 내린 것도 아니에요. 일 년이나 여유를 주고 만들어라 그러는데 일 년 동안 이 법을 지금 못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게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밥값을 못 하는 거죠, 이 사람들.
네.
사실 사회적으로 말하면 이게 퇴출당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또 상식적으로 볼 때 지역구 없는 국회의원이 어디 있습니까?
네, 네. 네.
물론 비례대표가 있긴 하지만.
지금, 네. 아니, 지금 지역구 없는 거예요, 사실.
어, 그렇죠.
네, 십이월 삼십일일로, 네, 그거는 다 소멸됐어요.
모두 지역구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당신은 어느, 어느 지역 국회의원이야 이렇게 말하면 전 종로구 국회의원입니다. 전 중구 국회의원입니다. 이럴 수밖에 없는 지금 이게 정말 희한한 일이 지금 상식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이 생겼거든요. 이게 예?
네. 그,
법을 지키, 법을 만들 뿐만 아니라 이게 법을 만들면 법 만드는 건 국민들 보고 지키라는 거 아니에요?
네.
지키라고 하는 것 때문에 만드는 건데 그럼 자기들이 솔선업에서, 솔선수범해서 먼저 법을 지켜야 아, 국민들도 따라 지킬 텐데.
그렇죠. 네. 네. 예. 아, 그렇습니다.
아니 국민들 그렇게 저기 법 안 지키면 다 잡아다가 벌 주고 그러잖아요.
네. 네. 법, 네.
그래서 이게 도대체 무슨 뭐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 이제 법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냐면 우리가 파란불이 켜지면 이제 초록불이 켜지면 길을 건너잖아요.
네.
근데 법으로 아니야, 빨간불이 켜질 때 건너 하면 우리가 그거 지켜야 되는 거잖아요.
예. 네.
뭐 저도 무슨 어떤 그, 어, 저기 복지법인의 이사인데 그거 이제 그 이사 변경 신고를 좀 늦게 했어요.
그래서 네. 네.
아, 그랬더니 뭐 법원에서 판결문이 나를 오는 거야.
네.
당신 말이야 왜 게으름 피웠냐, 늦게 했냐, 벌금 내라.
어. 아, 네. 아, <laughs> 그러셨어요?
<laughs> 아니, 좀 게으름 피웠다고 얼마 몇 달 게으름 피웠다고 지금, 예?
아니.
벌금도 내고 이러는, 이러는데 국민들에게는 그렇게 하면서 아니 이 사람들 지금 일 년 동안 지금 법을 안 지키고 있잖아요.
네. 예. 아, 그러게. 네.
그러니 이게
그, 그것도 이제 저 목사님 아까 월급 받으면서 그러셨지만 사실은 국회의원은 신성하기 때문에 국민의 세금으로 수고비를 준다 해서 세입이라고 그럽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 정도, 그 정도로 대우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아 세비군요.
예.
아, 네.
예.
네.
목사님, 저 위안부 협상의 비판들을 상당히 많습니다.
네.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입장도 뭐 이해가 가긴 하지만 할머니들, 그야말로 피해 당사자들, 그분들에게 상처를 분명히 줬거든요.
네. 네. 네.
어떻게 치유하고 보듬어 나가야 될까요?
사실은 이번에 그 위안부 협상은 뭐니 뭐니 해도 뭐 물론 뭐 국가적인 자존심이라든지 뭐 일본의 만행에 대한 역사적인 무슨 책임을 묻는 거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실은 이 위안부 협상의 가장 중심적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피해자들이시거든요.
네. 네.
아직도 생존해 계신 분들.
그럼요. 네, 네.
이분들이 사실은 피해자인데, 그래서 우리 박 대통령도 계속해서 취임 초부터 피해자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런 말하자면 방안을, 해결책을 찾아야 된다.
네.
이 원칙을 제시했거든요. 아주 옳은 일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이제 여러 가지 불가피성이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뭔가 뭐 박 대통령이 그렇게 원칙을 늘 강조, 엊그저께까지도 십일월 이일 날 이제 아베 신조하고 그 정상회의 하면서도 이 얘기를 했다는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런 원칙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렇게 그 원칙을 바꿨잖아요.
네.
바꿀 수밖에 없는 그런 뭐 내, 내 사정이 있었, 불가피한 사정이 있었겠죠.
뭐 미, 미국의 무슨 이쪽 아시아 지역의 무슨 전략 뭐 이런 거, 뭐 일본하고의 스와프 문제.
네, 뭐, 네, 무슨 여러 가지 뭐, 이, 이, 네, 네, 있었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게 발표 오기 전에 공식적으로 타결하고 발표하기 전에 위안부 할머니들을 설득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제일 좋은 방법은 청와대로 좀 불러, 불러서 뭐 몇 명 되지도 않는다는 사십육 명이시라는데 모셔서 사실은 내가 취임 초부터 이게 우리 할머니들이 원하는 대로 이게 납득하실 수 있는 대로 내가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삼 년이나 해왔지 않느냐.
네. 사십육 명, 예. 예. 네.
그러나 지금 상황이 이렇고 이러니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뭐 이렇게 잘 설명을 하고 납득을 이렇게 설득을 했으면은 저는 이렇게까지는 섭섭하게 생각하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목사님.
그러니까 일방통행이거든요, 그냥.
예.
그러니까 할머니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무시당하는 그런 기분이었겠습니까?
그렇죠. 예.
나 이 방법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내용도 물론 내용도 문제가 있지만 방법이 문제가 있다.
네. 네, 목사님 말씀 지금 들으면서 바로 협상 타결된 날 나눔의 집 그 원장을 저 전화 연결 인터뷰를 했는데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생각. 음, 네, 네. 네.
왜 미리 말 안 하고 미리 설명 안 하고 소통 부족하게 왜 이렇게 하느냐고.
그렇죠.
네.
그게 제일 섭섭했을 거예요. 이제 할머니들 입장에서는.
그럼요. 근데 이 문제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이 유-, 위안부 관련 협상 잘했다 대통령에게 전화했다는데 딱 보니까 아, 올해 연말로 사무총장 끝나니까 대선 행보 시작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시각도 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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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쎄요. 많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우리 사람은 영물이거든요. 자기가 아무리 아니라고 하더라도, 아, 저뭐 보면 속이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이제 그런데, 근데 반 총장이 걱정은 걱정이 지금 뭐 야당에서 놀았지, 뭐 여당에서 놀라고 그러지, 김무성 대표는 자기가 모셔오겠다고 그러지, 또 문재인 대표는 아니라 우리 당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아주 행복한 고민을 하시게 생겼어요.
예. <laughs> 우리 사람이라고. 예.
야, 그러나 저러나 아직도 임기가 일 년 남았잖아요.
네. 네.
이게 막중한 자리입니다, 이게.
그럼요. 아, 그럼요.
예?
세계를 정말.
예, 이게 명예로운 퇴임을 하고 이제 사무총장 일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런 일인, 예, 그런 자리에 있는데, 더구나 지금 국제적으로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유엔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중동까지 다.
지금 무슨 뭐 전화야 뭐 의례적인 전화 안 쓰는 거야 할 수 있지만은 뭐 이런 이런 이런저런 그런 그 욕심을 가질 만한 그런 사람들의 욕심이 비춰지는 욕심으로 비춰지는 그런 언행을 해서는 안 되거든요.
네. 행보.
그거는 너무 경솔한 거죠.
네. 예.
아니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면 뭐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아, 저 사람 지금 말이야 아무래도 유엔 사무총장보다는 어?
네. 네네. 다음에.
자기네 나라 정치의 욕심에 지금 어? 좀 더 골몰해 있다.
네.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본인에게도 좋고 직무를 수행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까?
글쎄요. 예.
예?
네네.
또 그 이름이 국내 정치에 오르내리는 게 좋은 일인지도 모르겠어요.
네.
유엔 사무총장을 하는 일에.
그러게요. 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네.
그만큼 했으면 만족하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아, 또 뭐 그 후에 또 좋은 그런 뭐 책임이 주어지면 그때 또 겸손한 마음으로 받는 건 모르지만 미리부터 자기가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네. 예. 네. 예.
연세도 이제 있으시고 할 만큼 뭐 다 하셨는데 이제 국민들이 다 원하면 모르지만, 네.
그렇죠. 그러게요. 하여튼 뭐 저 외, 외무장관 시절에 했던 답변하고는 다른 그 전화 위로였습니다. 이 문제에 관해서.
글쎄 말이야. 아니,
뭐 얼마 전에 뉴욕 특파원들 모임에 초대하지 않았는데 또 갑자기 나타났다는 걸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 아닙니까?
글쎄 말입니다.
특파원들이 인터뷰하자고 그래도 막 거절하고 그랬는데.
네.
하여튼 자, 우리 사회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네.
새해 첫날 어제 그 주가 지수가 말하는 것은 경제가 암울할 거라는 위기입니다.
네.
아, 이천십육 년 어려워질 이 전망 속에 국민들이 어떤 마음으로 이것을 이겨나가야 될지 말씀 한번 주시죠.
네. 저는 이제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는데 그중에 특별히 경제 문제가 참 어렵지 않습니까? 네, 젊은이들의 이 실업, 이게 참 삼포의 시대가 지나서 구포 시대가 되고 이제 이렇게 됐는데, 이거 개인적인 노력으로 불가능한 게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사실 자조해요. 내 팔자가 왜 이러냐.
네네.
흙수저 물고 나왔다. 이렇게 절망하고 있거든요. 정, 우리 젊은이들.
네.
그러나 우리가 냉정하게 봐야 되는 거는 개인적인 문제에 기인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우리 사회 정치 때문에 지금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게 더 많거든요.
네.
보면. 모든 게 정치에 연결이 돼 있어요.
구조적인 뭐 정치적인 네.
정치가 잘 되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사실은.
네. 네.
이 정치가 변해야 되는데 뭐 옛날에는 데모했죠. 우리가 <laughs> 정치가 변하라고.
네.
그러나 지금은 그런 세상 아니고
아니 국회에서 법 통과시키든 뭐 어떻게 하든 뭐 좀 움직여 줘야 되는 건데.
네, 네, 네.
아.
정치가 변해야 되는데 정치를 변할 수 있는 건 투표밖에 없습니다.
예.
네, 투표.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특별히 젊은이들이 자조하고 절망하지 말고 투표장에 가야 됩니다.
네.
투표를 통해서 정치를 변화해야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인명진 목사 말씀 끝으로 내일 아침 일곱 시를 약속합니다.